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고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차를 보게 될 때 반드시 구매 목록 리스트에 올라오는 녀석이기도 하죠. 바로 쉐보레 자동차사의 스파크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 연식도 좋고 스펙도 좋습니다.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이기도 하고요. 십구 년 형식의 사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뿐더러 해당 차량 마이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핸들 열선, 가죽 열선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여러가지 옵션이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경차 옵션이 꼭 들어가야 되는 옵션이기도 하죠. 버튼 시동 스마트키까지도 챙길 수 있는 녀석이에요. 그런데 칠백만 원대면 정말 저렴한 매물이 아닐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쉐보레 자동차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십구 년 유월에 출고된 십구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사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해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체건이 두 건이 존재하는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자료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조수석 라인 쪽 앞쪽 휀다와 문 쪽 도어가 교체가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체가 두 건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또한 보험 이력도 순차적으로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내차 피해가 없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앞서서 말씀드린 휀다랑 도어 교체는 현금으로 했기 때문에 보험 처리 비용에 뜨지 않는 거겠죠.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가격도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린 가격, 수수료 없이 칠백육십만 원에 해당 차량 구매할 수 있게끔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해서 옵션과 정보도 좋을 겁니다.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가성비로 경차를 보고 있다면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하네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상품화 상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스파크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서 비주얼 잡을 수 있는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 차량입니다. 그러면 앞모습부터 줌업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라이트와 그릴, 반대쪽 라이트 줌업해서 보여드리면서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갖고 있는 앞모습의 스파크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양호하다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게 되면 휠 기스가 제법 있죠. 이 휠 기스는 저희가 복원 작업 예정 중에 있으시니까요, 개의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스파크 차량이에요. 그러면 이제 널찍한 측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널찍한다라는 표현이 조금 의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흰색 바디로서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측면부는 물론 뒤 휀다, 뒷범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체크해드리면서 후면부도 보여드릴게요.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양호하고요. 테일 램프가 드는 중단부, 후미등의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의 스파크 보다 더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어요. 해당 스파크 차량은 경차지만 적재함이 존재합니다. 넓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겠죠. 깔끔하고 좋은 적재함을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다음으로 바로 도어 안쪽으로 관점을 바꿔서 보겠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 윈도우 컨트롤러, 스피커 부분도 있고요. 해당 차량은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릴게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깔끔함을 주기도 하고요. 상태 좋은 시트 상태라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동승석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사용감이 없다라고 하셔도 될 정도로 너무나 좋은 시트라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이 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층 이 열 공간은 넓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그래도 넓습니다. 넓다라고 얘기할게요. 시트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가죽이 찢겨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는 차량이에요. 다음으로 바로 핸들도 보도록 할게요. 핸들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버튼들이 나열이 되어 있죠. 핸들 상태 매우 좋고요. 핸들 버튼들도 좋고요. 또한 해당 차량은 전방 추돌 경고도 있어요. 이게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하겠네요. 핸들 깔끔합니다. 좌측을 보게 되면 깔끔한 송풍구와 라이트 제어 장치, 또한 차선 이탈 방지 옵션과 히트라고 적혀있는 게 저 옵션은 핸들을 좀 더 가볍게 해주는 겁니다. 파워 핸들의 성능이 더 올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작은 힘으로도 핸들을 돌릴 수 있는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사이드 미러에는 측후방 경보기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게 되면요, 쉐보레 자동차에 없어서 안 되는 옵션이기도 하죠. 마이링크 옵션이 잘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후방 카메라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중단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보겠습니다. 간단한 미디어 트립 버튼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이어서 공조하시 컨트롤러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네요. 전체적으로 중단 센터 fascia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센터 터널 앞쪽을 보게 되면 널찍한 트레이 공간, 컵홀더도 보이고요. 기어봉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기어봉 살짝 볼게 보여드리고요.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 수납 공간과 열선 시트 옵션이 이쪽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해당 차량 전체적인 내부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갖고 있는 스파크 차량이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하이패스 단말기 옵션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제가 계기판 안 보여드렸죠? 계기판 보게 되면 십 킬로미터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지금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떠있지만 이것도 저희가 다 해결할 겁니다. 큰 걱정 안 하셔도 좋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이었습니다. 나가서 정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십구 년 형식의 사만 킬로미터고요. 단순 교체가 있지만 칠백만 원대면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차 같은 경우는 사실 감가가 덜 되는 차량 중 한 대이기도 한데요. 이 차량도 구매하시고 이, 삼만 킬로미터, 많게는 사만 킬로미터까지 타셔도 십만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감가가 크게 크지 않다. 다시 한번 그 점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 요소와 강력한 스파크 차량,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다시 한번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